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오늘 다시 불암산에 왔습니다. 서울 노원구와 경기도 남양주시에 걸쳐 있고 높이 오백구 미터로 높지 않지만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정상부의 위용과 조망은 주변 북한산이나 도봉산, 수락산과 견주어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불암산에도 다양한 코스가 있습니다. 특히 이곳에는 여러 곳의 암장과 슬랩 구간이 있죠. 오늘은 불암산의 얼굴이라 할 수 있는 영신슬랩을 비롯해서 이곳의 대표적인 슬랩 구간 몇 곳을 올라보려고 합니다. 상계역을 출발해서 불암산 나비정원과 전망대를 지나면 바로 영신슬랩이 시작됩니다. 영신슬랩은 A, B, C, D 네 개의 구간이 있죠. 저희는 A, B 구간을 오르고 해골바위와 천보사, 불암사를 지나 애기봉을 왕복한 다음 치마슬랩부터 여러 곳의 바위를 오르게 됩니다. 정상에서 수락산 방향으로 진행하다가 경수사 쪽으로 내려가면 당고개역으로 하산하게 됩니다. 거리는 십 킬로미터가 조금 넘었고 시간은 차이가 있겠지만 저희는 여섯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전망대에도 엘리베이터가 있었나요? 작년에도 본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전망대 오른쪽으로 길이 있죠? 이 길을 따라 오 분 정도 들어가면 왼쪽으로 영신슬랩이 보입니다. 아래쪽에 영신여고가 있어서 영신슬랩이나 영신바위로 부릅니다. 화강암이라 덜 미끄러워서 조금만 경험이 있으면 무난히 올라갈 수 있는데요. 부담스러울 경우엔 로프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르는 경로는 다양한데 이렇게 잡을 수 있는 나무가 있거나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쪽이 아무래도 부담이 덜하겠죠. 중간중간 쉬면서 십오 분 정도면 A슬랩 상단에 오를 수 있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 경사도가 있어서 좀 아찔해 보이기는 하는데 금세 적응이 되어서 별 생각 없이 오르게 됩니다. 정확한 수치는 모르겠지만 대략 삼, 사십 도 전후, 위치에 따라서는 사십오 도가 넘어 보이는 곳도 있습니다.
A슬랩 상단입니다. 저 뒤쪽으로 가면 넓은 공터가 있는데 오늘은 바로 B슬랩으로 이동합니다. B슬랩을 시작합니다. A슬랩에 비해 거리는 조금 짧은데 난이도는 살짝 높습니다. 이곳에서 암벽 연습을 하는 분들도 많죠. B슬랩도 오르는 루트가 다양합니다. 어제보단 덜하지만 오늘도 바람이 부는 편이라 저희는 뭐라도 잡을 곳이 있는 쪽으로 올랐습니다. 물론 이것도 마냥 쉽지는 않습니다. C코스를 가려고 이곳에서 왼쪽으로 넘어가는 분도 계셨습니다. 이 B코스도 중간중간 쉬면서 십오 분 정도면 상단에 오를 수 있습니다. 물론 빠른 분들이나 로프를 이용하면 조금 덜 걸리겠죠.
밥 먹고 갑시다. 아이고 배고파.
아무래도 이런 릿지 산행은 체력 소모가 있는 편이라 자주 쉬면서 체력 보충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암산에는 풍혈바위가 많습니다. 능선에서 별내 방향으로 십 분 정도 내려가다가 불암사 이정표를 따라 진행합니다. 불암사 가기 전에 먼저 천보사를 지나갑니다. 불암사 앞 주차장인데 차량이 꽤 많습니다. 저 능선에서 오른쪽 애기봉을 들렸다가 다시 왼쪽 슬랩 방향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애기봉 직벽인데 오른쪽으로 계단이 있습니다. 애기봉 뒤쪽으로 올라가야 할 슬랩들이 보이죠? 처음으로 저 모습을 보게 되면 부담감이 생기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슬랩 구간이 시작되고 제일 먼저 치마 슬랩을 오릅니다. 이 주변에는 이런 슬랩 구간이 여러 곳에 있기 때문에 저도 모르는 곳이 많습니다. 그리고 슬랩이나 바위마다 부르는 이름도 다양해서 제 설명이 좀 다를 수도 있겠죠. 이곳을 배꼽 슬랩 또는 배꼽바위라고 하는데 왜 배꼽바위라고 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바위 틈으로 잡을 곳이 있어서 어렵지 않게 오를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바로 오를 수 있기는 한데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제 파도 슬랩으로 오르는 길인데 가운데 파인 홈으로 가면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바닥이 마치 파도치는 물결 모양이라서 파도 슬랩이라고 하는데요. 이 구간도 바위가 미끄럽지 않고 특히 이런 홈이 많아서 비교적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것도 풍혈바위죠. 마치 입 벌린 짐승 같습니다. 정상이 바로 앞인데요. 아직 지나갈 곳은 많습니다. 이제 참기름바위를 올라갑니다. 살짝 미끄러워서 참기름바위라고 하는데 로프가 있으면 좀 편하겠죠. 그리고 정상 아래 마지막 슬랩 구간인데 경사도는 있기는 하지만 이곳도 바위가 살아있어서 미끄러움이 거의 없고 또 밟거나 잡을 수 있는 홈이 있어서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쪽이 더 미끄러울 수도 있겠다. 내가 탄 쪽으로 와봐. 까만데, 까만데.
드디어 정상 바로 아랫부분에 도착했습니다. 식사 시간을 포함해서 애기봉에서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암봉 좌측으로 돌아가면 정상으로 오를 수 있습니다.
I hope you don't mind if I say that I love you.
정상 바로 직전에 이런 멋진 포토존이 있는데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양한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So many ways that I want to carve out our name.
이렇게 보면 강아지 머리 비슷하죠?
Last minute plane, just us two. We can chase the sun as it sets in the mountains. Find luck like a bet in Greek fountains. Or lay lazy in bed with your head on my chest. I hope you don't mind if I say that I love you. Every day another I do. 'Cause you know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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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Do, do, I do. I hope
아주 즐겁게 산행하시던데요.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hear every note that my heart sings. Like a choir of bells, how they all ring. Oh, can't you tell? Neath the timpani swells and heartstrings, there's a place deep in our hearts where it matters. We can stay there forever and after. Written in stars right above where we are. I hope
당고개역 방향으로 하산을 시작합니다. 이곳으로 내려가는 도중에도 이런 이름 모를 바위들을 많이 지나갑니다.
every day another I do. 'Cause you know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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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Do, do, I do.
이제 며칠만 있으면 이 얼음도 녹고 봄으로 가득한 계곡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경수사로 하산하면서 오늘 산행을 안전하게 마칩니다.
I hope you don't mind if I say that I love you. Every day another I do. 'Cause you know I do, I do, I do. Do, do, oh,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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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know I do, I do. You know I do.